안녕하세요, 호니TV의 혼입니다. 오늘 장은 그냥 썩기 그냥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횡보에 어울리는 장이었다고 보입니다. 오늘도 연기금의 매도는 지속됐다. 그리고 3,000선을 내주긴 했지만 코스피가 3,000선은 중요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박스권 횡보 구간이기 때문에 저가 매수는 유효하다는 얘기, 코스피 종목 얘기 드리고, 코스닥은 제가 어제 얘기 드렸죠. 상승분에 대한 단기적 차익 실현 정도로 보이고 괜찮다. 상승 추세 죽지 않았다. 그리고 오늘도 나쁘지 않았는데 사실 요럴 때일수록 종목 장세가 강하긴 합니다. 그래서 좀 단기 매매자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시기가 되겠지만 좀 중기나 장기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모아가는 그런 장이 될 수 있겠다. 테마나 급등주 이런 것들을 수익 내기엔 좋은 구간이긴 해요. 하지만 좀 대형 우량주들 코스피 지수가 눌려 있고 계속 하향 횡보 중이기 때문에 좀 중장기는 힘들 수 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하방에 대한 어느 정도 지지가 보이죠. 그러니까 3,000선 언저리에서 크게 밀리지 않는다는 거. 악재라고 보면 악재는 꽤 많아요. 국채금리에 대해서 연준에도 계속 얘기가 오가는 것, 그 다음에 물가 상승, 인플레 얘기가 있고, 요즘엔 최근엔 또 미국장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최근에 우리나라 장은 또 미중 갈등 해가지고 또 계속 또 눌리기도 하고, 아무튼 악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장이 잘 버텨준다는 건 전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박스권 하단에서의 매수는 유효하다 얘기 계속 드리고 싶고, 종목을 몇 개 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조금 그동안 추천드렸던 거, 좀 추천이 꽤 된 것도 있고, 저는 이제 스윙 위주로 하지만 단기 스윙 위주로 하는 그 투자자라고 말씀드렸고, 사실 스윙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래서 좀 그동안 좀 추천드렸던 종목을 가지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번 의견을 드리고 싶고, 또 어떻게 보면 저의 호니티비의 자랑질 방송이 될 수 있겠네요. 정말 추천해준 것들이 좀 이쁜 상승들이 나와준 게 꽤 많아서 되게 방송을 하면서 뿌듯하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일단 위메이드, 제가 위메이드를 다룬 적이 좀 됐어요. 위메이드는 다룬 적이 좀 된 종목인데, 잠시만요. 자, 위메이드 볼게요. 자, 위메이드인데 제가 추천을 언제 했는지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왜냐면 상승 장악을 보고 했기 때문에. 요때예요. 요날.
올해죠. 올해 1월 12일 요때 추천을 정확히 드렸네요. 상승 장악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상승 장악을 하고 요때부터 했고, 자, 목표 금액은 전고점, 요쯤 뭐 요때나 요때나 뭐 수익은 언제나 옳다라고 했는데 요렇게 세게 갈 줄 몰랐습니다. 전고점을 뚫어버렸어요. 뚫어버리고 지금 이 자리에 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 지표로만 보면 홀딩이긴 한데 과열 구간이에요. 과열 구간. 그래서 좀 지금에서 이 상승의 각도가 완만해지고 조금 음봉이 나오면서 이격도 또 이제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얘기되는데, 이런 5일선 지금 정배열로 계속 가고 있는데 이런 이평선들이 상승을 멈추고 이런 횡보 국면이 다 있을 때는 다 있고, 이렇게 하락 느낌이 날 때 하나 둘 확인하고 요때 매도를 하는 거예요. 요때 이게 올라가고 좀 이렇게 할 때 그때 매도의 그 관점을 잡으시면 되겠고, 지금 굉장히 상승을 많이 나왔네요. 많이 나와서 가지고 계신 분 아직도 홀딩이에요. 아직도 홀딩. 자, 그리고 컴투스는 최근이죠. 최근에 방송에서 말씀드린 종목이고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단기적 상승 요때 말씀드렸으니까 단기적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 마찬가지로 게임주 자체가 지금 좋아요. 뭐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있긴 하지만 괜찮고 흐름이 좋아서 추세를 탔죠. 그래서 컴투스도 지금은 홀딩이 맞아요. 홀딩이 맞고 정배열 구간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61선에 지지를 받는다면 오히려 신규 매수도 가능한 부분이긴 하지만 저희는 이때 방송에 다뤘기 때문에 신규 매집은 중단이라고 얘기 드렸고, 지금 추세에선 보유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홀딩, 마찬가지로 홀딩 의견 드리고, 자, 그리고 그 우원개발인데, 제가 사실 우원개발은 조금 약수익 거두고 매도했다 얘기 드렸는데, 오늘 좀 이상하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가지고 계신 분이었다면 오늘 정리하셨을 수도 있고 정리를 안 하셨을 수도 있는데, 자, 정리를 하신 분에 대해서는 이제 말 그대로 뭐 한 10% 이상의 수익을 보셨을 테니까, 일단은 지금 추세가 죽고 나쁘진 않거든요. 나쁘진 않은데 단기적으로 이렇게 그 트랩으로 악성 매물이 쌓였다는 건 좋은 거 아니에요. 요런 것처럼, 요런 때처럼 거래량은 동반됐지만 그랬다. 거래량이 동반되고 상승으로 마감되었으면 오히려 더 좋아요. 더 강한 추세를 만들 수 있고 좋은데, 거래량은 동반됐지만 개인의 풀매수고 밀렸다. 그래서 또 한 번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지 못한 모습이고 다시 한번 횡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은 가지고 계신 분이면 그 수익권에서 지켜볼 수 있겠지만, 오늘 장중에 홀딩한 게, 아니, 매도하는 게 맞았어요. 사실은.
오늘 장중에. 하지만 그 추세를 보면서 보유도 가능하다. 그래서 매도하신 분이라면 제가 코오롱 글로벌을 얘기 드리고 싶어요. 코오롱 글로벌을 마찬가지로 트랩이라면 트랩이었고, 요때 갑자기 코오롱 관련 그룹주가 날아가면서 거래량이 동반되긴 했지만 또 눌렸다. 그래서 이렇게 횡보 국면이 나오는 걸 얘기 드리는 거예요. 요런 추세. 이렇게 악성 매물이 쌓이면서 주가는 눌린다. 그래서 우원개발도 단기적으로 이렇게 눌릴 수 있어요. 건설 섹터 좋아서 장중에 장이 좋고 세져서 받쳐주면서 올라가면 괜찮긴 한데, 일반적으로 큰 이슈나 뭐가 없이 거래량이 좀 줄어든다면 요런 그림이 나와요. 그래서 그렇다. 근데 지금은 코오롱 글로벌의 오히려 위치가 나쁘지 않다. 오히려 매집하기에 다시 나쁘지 않은 금액대다. 그래서 저도 매집을 다시 시작했고, 코오롱글로벌 아는 종목일수록 더 좋긴 하죠. 아는 종목일수록 공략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박스 중간쯤이긴 하지만 하단쯤에 동향을 확인하며 다시 한번 매집을 한번 또 의견을 드려봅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리고 이거 한화손해보험이 정말 제가 또 저도 이제 예상하지 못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한화손해보험 요때 얘기 드렸죠. 요때 언저리 얘기 드려서 이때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저는 이제 단기 트레이닝 가능하니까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우직하게 홀딩 얘기를 드렸어요. 홀딩 얘기 드렸어요. 이 주봉까지는 보자. 근데 오늘 딱 이 주봉에 200일선을 다 왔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봤던 그 방송에서 한화손해보험 처음 얘기 드렸을 때 목표 금액이 사실 요 정도예요. 5,000원 언저리. 그래서 지금 금액이 다 있고, 아니면 요때인데 오늘 상승이 굉장히 있게 나와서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이미 엄청난 수익이 나시지 않았을까. 적어도 20, 30% 정도 수익은 가지고 계셔야 되는 게 맞고, 그런데 지금 추세, 지금 거래량과 그런 수급이나 지금 위치를 보면, 자, 반대로 자, 전고점을 뚫었죠. 전고점을 뚫어서 전고점이 V자로 지지가 되는 걸 확인하면 오히려 신규도 또 가능한 위치긴 해요. 하지만 밑에서부터 공략해서 봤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뜬 것들은 좀 꺼려하는 부분이 많죠. 하지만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아직도 홀딩이 유효합니다. 홀딩이 유효해요. 여기서 한 번에 200주선을 뚫긴 쉽지 않을 것 같지만 아직도 상승 내려갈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은 홀딩 의견을 드리고 싶네요. 엄청난 상승이 나왔어요. 정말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에스앤에스텍 볼게요. 에스앤에스텍인데 지금 에스앤에스텍은 확실히 추세가 죽지 않았어요. 괜찮습니다.
말 그대로 지켜야 될 자리를 지켜주면서 오늘 또 나쁘지 않은 모습 보였다. 그래서 아직 그 상향 그 기운이 깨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괜찮다. 괜찮기 때문에 신규 매수자도 홀딩이고 당연히 그렇고, 오히려 오늘 좀 금액대 지지층을 겨냥해서 매수도 가능한 구간이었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로 아직까지 좋아요. 흐름 괜찮습니다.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란 얘기예요. 많이 힘들어하시는 종목이니까. 자, 한화솔루션 볼 건데 분명히 제가 얘기했죠. 현대차, 기아차랑 다르다. 얘는 이미 바닥을 정리해 놓은, 좀 정리를 해놓고 좀 그런 추세다. 근데 오늘 또 갖고 온 이유는, 자, 오늘 반대로 신규 매수가 또 가능한 위치예요. 신규 매수가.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또 2차 물량도 실을 수 있는 구간이고, 그 다음에 신규 매수도 어느 정도 담아볼 수 있는 구간대 위치예요. 이게 사실 200일선에, 21선에 올려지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21선이 지지층이 되면 또 강력한 지지가 돼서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상승 요인이 돼요. 그래서 좋다. 그래서 지금 흐름 나쁘지 않아요. 주봉상 봐도 이쁘게 금액대를 지켜주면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 월봉으로 봐도 여기 정확하게 10월선을 지지하고 지금 반등해 놓은 상태죠. 그래서 지금 추세 정도로는 나쁘지 않다. 그래서 박스권 하단 상단에 대한 공략은 가능하다 얘기 드렸고, 자, 4만원에서 55,000원 정도의 박스를 지금 형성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거기서 이쁜 평단가 만드시면 괜찮다. 마찬가지로 그래요. 한화솔루션이나 뭐 완성차나 반도체나 전부 코스피 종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힘이 좀 없는 건 사실이고, 코스피가 장기적 그 횡보 구간에 진입해 있기 때문에 힘들 수 있다. 자꾸 끊기네요, 신호가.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거는 좀 감안하시면서 보시는 게 맞겠다. 그리고 좀 그 종목이 꽤 많이 이쁜 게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쭉 훑어, 쭉 얘기를 드릴게요. 구두로. 자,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아직 하락 추세 끝난 거 아닙니다. 지표상, 지수상으로도 아직 하방이 열려 있다. 그래서 급하실 거 없고 괜찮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려고 했던 골프존인데, 이거 참 어떻게 보면 아까워요. 아깝다고 얘기하고 싶고, 사실 추천을 요때 드렸어요. 요때부터 모아가 보시자 했고, 나름 맥점도 말씀을 드렸고, 드렸어요. 그래서 63,000원 정도가 맥점이고, 이때부터 모아보시라 했는데, 이렇게 상승이 나서 저는 사실 전고점 매물대 전고점 정도 요쯤에서 8만원 정도 선에서는 비중 축소나 매도 의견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이렇게 세게 들어오지도 않았어 가지고 생각보다 좀 어느 정도 실적에 대한 그 기대치도 있고 하지만 했다. 근데 사실 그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종목이다 보니까 좀 깊이 안 본 것도 있는데, 사실 추세가 살아있는 한은 매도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오늘 같은 날은 너무 큰 또 슈팅이 나왔고 눌렸다. 그래서 사실 이게 상승의 꼭대기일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좀 너무 급격하게 많이 올라줘가지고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며 지금 위치에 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많이 갈지 몰랐어요. 몰랐어요. 그리고 제가 봤던 기간보다 빨리 왔죠. 빨리 왔어요. 왜냐면 저도 코로나 때 그 1분기 때 그 재무제표 좀 이렇게 영업 중단해서 좀 덜 나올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앞으로 경기 회복과 같이 두 개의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이 끌어올렸다. 그리고 요런 게 좋다고 얘기 드렸어요. 박스권 횡보를 길게 한 것들은 힘이 세다. 그래서 사실은 힘이 세서 상승 가면 간다 생각했지만 요렇게 세게 뚫어줄 줄은 몰랐다. 근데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정말 지금쯤에서는 비중 축소나 좀 매도를 고민하시는 그 구간이 거의 다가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드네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아무튼 뭐 수익 축하드리고, 아무튼 뭐 좋은 종목 뭐 많이 수익이 나가지고 기분은 좋습니다. 추천드리면서도 기분이 좋네요. 일단은 그 말씀드린 대로 2차전지 완성차 아직 좀 멈추지 않았어요. 아직 쉽지 않다. 그리고 GS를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 사실 제가 봤던 맥점은 지금 자리예요. 지금 자리. 근데 지금 이렇게 조정이 코스피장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눌려서 빠졌지만 지금 위치에서 약한 반등을 보여줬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빠지면 아, 이거 나이스 맥점이라기보다 조금 더 하방을 열어놔야 돼요. 그래서 자, 이제는 200일선을 기준으로 지금부터 다시 또 저가 매수의 구간으로 활용하기엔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가져와 봤어요. 뭐 자회사, 그 계열사들이 괜찮아요. GS 리테일, GS 홈쇼핑, 그 다음에 뭐 GS 칼텍스도 있겠고, 그 다음에 GS 건설도 있겠죠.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서 지주사지만, 좋아하지 않는 지주사지만 충분히 괜찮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또 신규 종목 딱 하나 가져왔어요. 신규 종목. 광고 플랫폼 종목 중에 나스미디어라고 있는데, 사실은 이것도 다른 의미예요. 바닥 매직 그 관점이라기보다 지금 위치, 사실 이때가 상승 장악이 이때 공략해보면 제일 좋은 자리였는데, 지금 추세가 살아서 올리고 있죠. 올리고 있고, 충분한 가격과 기간 조정을 나름 거친 거예요. 길진 않지만 기간은 아니고 가격 조정은 충분히 거쳤고, 지금 때에서 이렇게 저점을 올려주면서 이쁘게 올라가고 있죠. 오늘도 밑꼬리를 달아주면서 죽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줬고, 그래서 광고 쪽이에요. 광고 쪽. 그래서 광고 쪽은 사실 제가 에코마케팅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오히려 힘이 있게 잘 가는 놈, 뭐 달리는 말에 타라고 나스미디어 신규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 분할로 상승을 도모해 보는 그런 자리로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예, 그래서 일단 가져와 봤고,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기존에 좀 제가 추천드렸던 거를 기본적으로 좀 정리를 하는 좀 그 방송으로 잡아봤어요. 그래서 지금 뭐 가지고 제가 또 새로 최근에 드렸던 거 뭐 그 HSD 엔진이나 KH바텍 뭐 나쁘지 않고요. 다 괜찮아요. 다 괜찮고 또 그런 것들도 이렇게 나중에 수익 방송, 수익을 매도 시점을 고민하는 그런 종목이 다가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정말 좀 이렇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종목들 위메이드 이런 것들 보면 최근에 방송 보신 분들은 못 보셨을 건데 그때 분명히 한 두세 달 됐어요. 사실 제가 봤던 수익 위주의 개념이 딱 두세 달 정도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요렇게 수익이 나니까 저도 굉장히 방송하면서 기분이 좋고 좀 좋은 종목으로 같이 수익을 내면서 방송을 계속 이끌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장도 좀 고생하셨고 또 계속해서 또 이쁜 금액대 만들어서 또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방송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